프로그램 설치 후 로그인 화면에서 쇼피 이메일을 입력합니다. 패스워드는 쇼피와 동일하며 로그인이 되지 않을 시 비밀번호 변경 후 로그인을 합니다. 로그인 후 환경 설정에서 쇼피 계정을 등록합니다. 쇼피 마켓플레이스에서 국가 선택 후 쇼피 아이디, 파트너 아이디, 샵 아이디, secret key 입력 후 계정 추가를 선택합니다. 아이디 입력 시 정확하게 국가별로 입력해주세요. 계정을 등록하면 쇼피 계정 목록이 왼쪽에 뜨게 됩니다. 두 번째 순서로 발송인 정보 입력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. 화면 하단에 발송인 정보를 각 항목별로 반드시 영문으로 정확하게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발송인 정보는 특송사 접수 시 사용되는 정보이므로 모든 필드는 필수로 입력하여야 합니다. 세 번째 입력사항으로 화면 오른쪽 각 배송사 가입 후 아이디, 에이피알 값을 입력하고 정보 저장을 클릭합니다. 이에스에스에서는 쇼피 모든 국가 배송사와 연동되어 있으므로 꼭 배송사 가입 후 입력해주세요. 프로그램 사용을 위한 환경 설정을 정확하고 빠짐없이 입력합니다. 프로그램 사용을 위한 기본 환경 설정이 완료되었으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담당 관리자 메일 민화 점 이크레모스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